자, Day 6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공부하러 와줘서 고맙습니다. 먼저 스텝 1 들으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잠시만요.
Step 1. Hope, D, say, head, lady.
자, hope 하면은 희망하다, 뭐 우리가 뭔가를 희망할 때 쓰는 거고요. 이 the는 잠깐 보셔야 됩니다. 이 그라는 게 뭐냐면은 이때 그는 뭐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때 그라는 거는 나도 알고 너도 아는 것을 말할 때 우리는 그라고 얘기합니다. 그 강아지 있잖아. 그 고양이 알지? 우리가 그때 봤던 애. 뭐 이런 식으로 그는 기본적으로는 너도 알고 나도 아는 것을 표현하는 건데요. 참고로 이게 참 좀 어려운 겁니다. 아, 이게 이제 영어에서도 조금 어려운 거라서요. 오늘은 요까지만 공부할 거고요. Say 하면은 말하다, head는 머리, 그리고 lady 하면은 숙녀이고요. Step 2 들으실 때는요. 들으면서 어떤 의미일까를 한번 꼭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볼게요.
Step 2. I hope you feel better soon. The cat is sleeping. What did you say? He hurt his head. The lady is very kind. Step 3.
자, 스텝 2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아, I hope, 나는 희망합니다. 이렇게 쓰고요. 희망은 우리가 뭔가 바라는 내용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적어주는 겁니다. You feel better soon. Feel better 하면은 그대로 해석하면은 feel 뭐예요? 이거 느끼다잖아요. Better 하면은 더 나은, 더 좋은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네가 조금 더 기분이 좋아지기를 바란다라는 겁니다. Soon 하면은 곧 이런 뜻인데요. 자, 그런데 이제 feel better 하면은 이게 기분이 좋다라고 우리가 보통 해석하지 않고요. 상대방이 아플 때, 아, 친구가 막 감기 걸렸어. 또는 막, 뭐 어디 아파. 그러면은 좀 더 몸이 나아지기를 바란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많이 쓴답니다. 그래서 우리 병문안 같은 거 갔을 때 나는 네가 좀 나아지기를, 곧 나아지기를 바래. 이 정도의 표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the cat, the cat, the cat 하면은 이때는 이 고양이를 너도 알고 나도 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 고양이가 이제 sleeping, 자고 있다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 the라는 거는 이런 cat 같은 이런 이제 명사라고 나중에 말할 겁니다. 이 이름을 나타내는 명사 앞에 쓰는 건데요. 나중에 많이 배울 거니까요. 오늘은 이 정도로 아, the cat 이렇게 쓸 수가 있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what, 무엇을 did you say, did you say 이렇게 물어보는 것들도 우리 많이 공부할 겁니다. 너는 뭐라고 말했니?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그 다음 he, 그는요, hurt, 다쳤다라는 겁니다. 참고로 이 hurt 같은 경우에는 과거를 지금 나타내는 거예요. 지금 일어나는 일이 아니고 옛날에 일어난 일을 나타내는 건데 이거는 나중에 중학교 1학년 정도에 많이 배우게 됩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 이런 게 있구나 라고 하고 넘어갈 거예요. 그냥 다쳤습니다. 어디 다쳤어요? His head, 그의 머리를 다쳤다.
그 다음 the lady, 그 숙녀분은요 어떻습니까? Is 하면서 이렇게 끝날 수가 없죠. 항상 영어는 뒤에 궁금한 거 적어주는 겁니다. Very kind, 굉장히 친절하다. 이 정도의 뜻이죠. 자, 스텝 3 바로 시작을 할 겁니다. 다음 대화를 말해 볼 건데요. 자, 이번엔 좀 끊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A, B, A, B, A, B 이런 식으로 끊어서 좀 가볼게요.
A. I hope the lady is okay. B. What happened to her?
자, A가 그럽니다. I hope, 난 희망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끊으면은 되게 이상한 말이 되죠. 난 희망한대. 뭘 희망하는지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The lady, 그 승려분이요, is okay, 좀 괜찮기를 희망한다라는 겁니다. 그랬더니 물어보죠. What, 무슨 일이 happen 하면은 일어난다라는 건데요. Happened 하면은 과거가 됩니다. 역시 무슨 일이 일어나니 to her, 그녀에게 물어봤습니다. 궁금하죠? 이렇게 흥미진진하게 가는 겁니다.
A. She hit her head. B. Oh no, what did the doctor say?
자, 알려줍니다. She, 그녀는 hit. 이 녀석도요, 사실은 과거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녀는 hit 하면 부딪혔다라는 거죠. 어디를요? Her head, 그녀의 머리를요. B가 oh no, 안 돼 그럽니다. What, 무엇을, 무엇을. 이 did를 보는 순간 과거를 떠올려 주시면 됩니다. The doctor, 의사가 say, 말했느냐. 이렇게 합쳐서 뭐라고 의사가 말했니? 라고 의사가 과거에 무슨 말을 했는지를 물어보는 문장이고요. 또 들어볼게요.
A. The doctor said she will be fine. B. That's good to hear. I hope she recovers soon.
A번입니다. The doctor, 의사가 said 하면은 요거는요, 위에 있는 say의 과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런 것들 나중에 다 배운다 그랬어요. 의사쌤이 말씀하셨습니다. She, 그녀가 will be fine, 괜찮을 거라고요. 그랬더니 B가 그럽니다. That's good, 좋대요. 왜 좋으냐? To hear, 들으니까 좋다라는 겁니다. 이제 기본적으로는 그렇게 해석하는 건데 That's good to hear 한 번에 가셔도 되고요. 네, 이런 것들이 이제 맥락에 따라 뜻이 좀 달라질 수가 있지만 여기서는 앞에서 이제 그녀가 괜찮을 거다라는 얘기를 들었잖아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들으니까 참 다행이다 정도로 자연스럽게 해석이 되는 거고요. 자, 오늘 반복되는 패턴 I hope, 난 희망합니다. 뭘 희망합니까? She, 그녀가 recovers, recover 하면 회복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녀가 soon 계속 나오죠. 곧 이런 뜻입니다. 그녀가 곧 recovers, 회복하기를 희망한다. 이 정도의 의미. 자, challenge로 갈 겁니다. Challenge 우리 10대 일기 잘 들어보고요. 한번 해석해 볼게요.
Challenge. I hope I did well on the test today. The teacher said I was very focused. A nice lady patted my head and said I did a great job.
자, challenge 한번 보겠습니다. I hope, 난 희망합니다. I did well. 내가 잘했기를요. On, 어디서요? The test, 시험에서요. Today, 오늘요. 오늘 시험 봤나봐요. The teacher, 선생님께서는요. Said, 말씀하셨습니다. 아까 say의 과거 형태라고 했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I was, 내가 very focused, 굉장히 집중했다. Focused, 집중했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A nice lady 하면은 이제 혹시나 노파심에 염려하는 마음을 말하는 겁니다. 이 선생님을 nice lady라고 부를 수는 없어요. 제가 이제 lady라는 단어를 여기 집어넣기 위해서 집어넣었지만 어떤 다른 숙녀분이라고 해야 됩니다. 이제 선생님을 lady 또는 뭐 nice lady라고 부르면은 조금 무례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되고 nice lady, 이거는 단어를 배우기 위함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친절한 한 숙녀분께서는요. Pat 하면은 쓰다듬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주로는 강아지들, 고양이를 쓰다듬죠. 근데 그럴 수 있잖아요. 어른이 내 머리를 쓰다듬은 겁니다. 그리고 said, 이제 익숙하죠? 말씀하셨죠? I did a great job. 잘했다. 잘했다. 우리 good job 이런 말 쓰잖아요. Great job 가능하고요. 내가 잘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다고 합니다. 자, 퀴즈 풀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칸이 좀 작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 집 같은 경우에도 아이들이 노트를 따로 마련해 가지고요. 쓰고 있습니다. 한번 말도 해보시고 써보시기도 하면서 마음껏 이 내용들 이용해 주시고요. 빨리 가기보다는 꼼꼼하게 우리 재밌게 무엇보다 갑시다. 다음 시간에 우리 Day 7에서 만날게요. 안녕.